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하고 실수 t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 A 플러스 일은 F prime A A 마이너스 T. 이것을 만족시키는 A 값, 실수 A 값이 육 하나뿐이, A가 육 하나뿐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t 값이 마이너스 이하고 k 사이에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실수 t에 대해서 관계식이 성립한다면 이 관계식이 실수 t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말은 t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T에 대한 항등식. 그래서 이것이 영이 돼야 되고 f prime a가 영이 돼야 되고 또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일이죠. 요 a 값이 육 하나뿐이다. F prime 육은 영이 되고 에프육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자, 그리고 이 관계식에 대해서, 이 방정식에 대해서 좀, 어, 해석을 해보자면, 요거 이항했을 때 일은 f prime a 어, 마이너스 t 플러스 a 마이너스 에프에이. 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t 마이너스 a 플러스 에프에이. 자, 이렇게 표현하면 이것은 접선의 방정식 a, 에프에이를 이것을 접점으로 하는 접선의 방정식, 이 접선의 방정식이 누구를 지난다? 점 t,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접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자, 이 방정식은 접선이 a, 에프에이를 접점으로 하는 접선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에프엑스를 그려봅시다. 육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고 육일 때 마이너스 일 값을 갖고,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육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근이 하나 m 이렇게 나오고, 이, 어, 이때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 최고차항은 일. 자, 이렇게 에프엑스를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clears throat> m 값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 가정은 육에서 접하고 m, 그래서 m이 육보다 큰 상황, 육보다 큰 상황, 요런, 요런 상황에서 봅시다. 요런 상황에서 접선이 <clears throat> 요런 상황에서 접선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자, t, 마이너스 일은 요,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마이너스 일. 요 라인을 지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게 어, 접점이 육만 있느냐, 요 상황에서 마이너스 이보다 큰 t에 대해서 마이너스 이보다 큰 t에 대해서 요렇게 접선이 요렇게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분명히 요 상황에서도 a, 에프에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육 말고 <clears throat> 육 말고 다른 접선이 t, 마이너스 일을 t, 마이너스 일을 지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상황, m 값이 육일 때, 첫 번째 상황은 m이 육보다 큰 상황이었고, 두 번째 상황은 m 값이 육일 때 요렇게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은 어, 요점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접선이 접선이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육만 접하는 게 아니라 육, 여기 슝 이렇게 가다 보면은 분명히 또 다른 접점이 가능합니다. 또 다른 접점에서 접선이 t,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 t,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접선이 육만 있는 것은 아니다. 자, 우리가 방정식을 어, t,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접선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t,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접선이다. 그럼 t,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접선이 일, 이 번 상황에서는 어, 꼭 육이 접선이 돼야 되는 게 아니라 육 말고 다른 접점이 가능하다. 이렇게 가능하다. 자, 그러면 m이 육보다 작은 상황에서 그려봅시다. m이 육보다 작은 상황에서 육일 때는 이렇게 접하고, 자, 요 상황에서 요 상황에서 이쪽에 있으면 접선이 또 가능하지만 요 여기 요 라인, 어, 요 아, 안에 있는 점에서는 접선이 이거밖에 없죠. 또 다른 접점이 없죠. 음, m이 육보다 작은 상황에서는 t값이, t값이, 어, 접선이 하나만 나올 수 있게끔, 자, 요 y는 마이너스 일 접선 하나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접선이 하나만 나올 수 있도록, 접선이 하나만 나올 수 있도록, 어, 마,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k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은 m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적합한 거고 k는 육이 되면 적합하다. 그래서 t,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은 이거 하나밖에 없다. 아, 접선이 하나밖에 없도록 그리는 방법이죠. 에프엑스는 x 빼기 육의 제곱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에프 팔은 여기다 팔 대입하면 사 곱하기 십의 십일 제곱 십, 사십에서 일을 빼니까는 삼십구가 나오겠습니다.